어, 저기 그 제가 자료조사 때문에 인터넷을 좀 써야 되는데 제 방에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혹시 괜찮으시면 일 층에 있는 컴퓨터 좀 써도 될까요? 아, 보증금 추가분이요, 두 달치. 뭐 그럼 한 삼, 사 일 정도만 쓰면 되니까. 아니, 또 뭐가 그래요? 내가 낮에만 조용히 쓰겠다는데 누가 옵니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 인터넷 사용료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 제가 다 드릴게요. 그 보증금도 더 드렸는데요, 뭐. 에이, 사모님 진짜 너무하시네. 아니, 저 그 한 달이면 글 다 쓰는데 월세 두 달치 달래서 드렸고 또 보증금 추가로 달래서 또 또 드렸는데 겨우 그깟 인터넷 하나 못 쓰게 하십니까? 아니, 그 작가가 어떻게 피씨방에서 작업을 합니까? 요즘 애들이 얼마나 시끄러운데요? 막 이렇게 뿅뿅뿅뿅! 에? 어, 사모님? 아, 나 씨. 그 인터넷 하나 가지고 진짜.